당장 제가 지금 양복을 딱 입었다가 안에 들어갔다가 이제 드레스 코드를 좀 달리 딱 나왔어요. 그러니까 좀 재미있어졌어요. 상황이. 이 사진 또 올린다 또 어디. 네. 상황이 재밌어졌어. 왜 재밌어졌냐면 뭔가 신부가 재미있는 뭐 이렇게 스테인글라스 같은 옷을 하나 입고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네? 왜 그러냐? 지금 보시는 저 사진이 저랑 살레시오 전체 세계 넘버원 총장 신부님이랑 찍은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살아있는 돈보스코다라고 얘기되어진 분이야, 저분이. 네? 살아있는 돈보스코. 십 대 총장인데 저분하고 이제 남수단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이 찍은 거 지금. 봐봐요. 어? 저요, 이 총장님이요. 근데 이분이 이 옷을 이렇게 그 아프리카에서, 에? 남아프리카에서 지금 이 옷을, 이 옷을 다 이렇게 소위 선물 받은 거예요. 선물. 에? 그래갖고 환영 행사에 지금 다 옷을 입고 있는 거죠. 환영 행사에. 그리고 이렇게 애들하고 이제 소위 뭐랄까요? 우리 부족에, 우리 공동체에 받아들여졌습니다라고 그렇게 하고 이제 옷을 딱 입고 있었던 거죠. 거기에 제가 있어, 이렇게. 에? 거기에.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지금 제가 입고 나온 이 옷이 제일 처음에는 의미가 없었다고. 웃긴 옷이었어. 스테인글라스를 입고 왔어요. 뭐 웃긴 옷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좀 의미가 달라졌죠. 총장님이 입으셨던 거고, 또 총장님하고 똑같은 상황에서 제가 거기에 accept 받아들여졌다라는 상황에서 어, 지금, 지금 이 옷이 이거잖아요. 에? 의미가 있어졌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어요? 네. 그러면 이 사진을 먼저 보셨다면, 이 사진을 설명을 먼저 들으셨다면, 제가 양복을 딱 입고 있다가 탁 나오면 와, 박수를 쳤을 거라고. 그런데 이 사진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먼저 들어오니까 <laughs> 이렇게 되셨던 거예요.
결국은 우리 인생이 어떤 방법으로는 의미가 있으면 그 의미대로 가는 건데 의미를 모르면 웃길 수도 있어. 의미를 모르면 웃길 수도 있는 상황. 그래서 오늘 전체 주제는 의미와 재미예요. 전체 주제는 의미와 재미. 제가 오늘 여러분이 받으셨던 소위 월중 계획표, 영성강좌 계획표라고 얘기되어지는 것에 오늘 베르실리아 주교와 까라바리오 신부의 뭐 꽃핀 사랑 뭐, 뭐 이런 것들을 받으셨을 거예요. 이분이 베르실리아 주교고 이분이 까라바리오 신부예요. 이분이 주교고 신부야. 살레시오에서 첫 번째 순교자로 성인이 되신 분이에요. 순교자로 성인이 되신 분이에요. 어디서 순교자를 배출했느냐? 어디서 돌아가셨느냐? 중국. 중국에서 베르시아, 베르실리아 주교님이 중국 원래 선교사로 가셨었어요. 초, 제일 초창기 멤버야. 초창기 멤버로 중국 선교를 하고 계셨어. 그러다가 이태리 분인데 두 분 다 이태리 분인데 이태리 이리 와 오셔갖고 내가 선교회에 가니까 이러이러하더라. 그리고 이제 선교사로서 막 의미 있는 얘기들을 해요. 내가 하느님 말씀을 여기서 전하고 저기서 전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아, 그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느님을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되더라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젊은 신부, 이십 대 중반의 젊은 신부가 나도 가야겠다. 나도 해야겠다. 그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베르실리아에게, 그 당시 주교가 아니었는데 베르실리아 이제 그 중국 총 담당 사제였죠. 신부님, 저 좀 데리고 가주세요. 저 거기 데리고 가주세요 라고 부탁을 해요. 그래서 베르실리아 주교님이 그래 같이 가자 라고 해서 까라바리오 신부를, 젊은 신부를 데리고 가요. 그 당시는 지금하고 좀 달라서 뭔가 떠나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 어땠겠냐고. 엄마 입장에서 아들을 이제 못 본다. 아들을 이제 못 본다라는 상황에서 엄마 입장에서 어땠겠냐고. 찢어졌겠죠. 찢어져. 응. 슬펐겠지. 하나님 일을 하지만 슬펐겠죠. 의미 있는 일을 하지만 재미는 없었을 거예요. 그 젊은 신부가 중국에 갑니다. 가서 선교를 시작하죠.
어떻게 죽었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죽었느냐. 어떻게 죽었냐면 선교지가 넓으니까 주교하고 베르실리아 주교하고 까라바리오 신부하고, 주교는 소위 이제 전체 말 그대로 서울교구 주교구는 주교관에 있잖아요. 교구는 선교가 넓은데 거기에 각 본당에 파견되어 있는 사제들과 일하고 있는 신부들이 있는 거죠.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베르실리아 주교는 주교관에 있었고 까라바리오 신부는 자기 지역에서 하고 있었던 거예요. 선교를. 그러다가 주교님을 모시고 자기 지역을 보여주고 싶었어. 우리 이렇게 해요. 그리고 뭐 견진성사도 청하고 뭐 이렇게 하려고 주교님을 모시고 자기 지역에 가는 거예요. 그때 신부만, 까라바리오 신부만 간 게 아니라 그 지역에서 일하던 젊은 교리교사, 교리교사들이 주교님한테 와. 같이 와서, 아, 우리 교리교사들도 이렇게 일하고 있고 해갖고 교리교사들하고 같이 가. 배를 타고 간다고. 조그만 지금처럼 막 호화로운 배가 아니라 그냥 노져서 가는 막 거룻배 같은 걸 타고 가요. 근데 누구를 만나냐 하면 산적을 만나는 거예요. 그때. 소위 산적이라 산에 있는 적이 아니라 해적도 아니고 그, 그게 뭐야? 불한당이라 그래. 불한당. 네, 불한당. 그냥 깡패 같은 놈들을 만나는 거예요. 깡패 같은 놈들. 근데 그 깡패 같은 놈들이 총을 들고 있었어요. 이 두 분이 이제 여자 교리교사들을 겁탈하려고 하니까 그걸 온몸으로 저지해요. 온몸으로. 총 맞아 돌아가셨어요. 중국에서 말도 안 되게 황망하게 돌아가셨죠. 교리교사를 지켜주기 위해서. 자, 상황적으로는 지금 이게 과연 의미가 있었을까라는 문제예요. 베르실리아 주교, 까라바리오 신부가 의미가 있었을까? 말도 안 되는 불한당에게 총을 맞아서, 그것도 중국이라는 지금의 중국도 아니죠. 그 옛날 중국. 더 살기가 퍽퍽하고 더 힘들었던 상황. 거기에 도적들이 난무하는 상황에서 한두 명의 여자 교리교사의 순결을 지켜주기 위해서 온몸으로 버티다가 총을 맞아 돌아가시는 의미가 있었을까라는 문제. 자, 오늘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주제는 의미와 재미예요. 의미와 재미. 우리는 많은 경우 재미가 없으면 시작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서 고스톱 잘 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고스톱 잘 치시는 분. 설마 하나도 없을라고. 고스톱 잘 치는 거 왜 안 한다? 우리 엄니 엄청 잘 쳐. 우리 엄니 엄청 잘 쳐. 그 뭐죠? 이렇게 핸드폰에도 고스톱 이렇게 깔아놓고서는 막 너무 신나하셔. 막 그러다가 아이고 아이고 쌌다 쌌다 이러고 그러셔. 신부도 잘 쳐. 신부도 잘 치는 사람 많아. 뭘 안 디야. 자, 문제는 재미가 있으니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더 큰 문제는 뭐냐면 그 재미가 더 재밌게 되기 위해서 다른 방법들을 동원한다는 게 문제죠. 재미가 더 재밌게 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그냥 기계하고 고스톱을 치는 것은 재미있어서 했는데 이게 더 재밌게 되기 위해서 소위 뭘 걸어요? 응. 왜? 더 재밌게 되기 위해서. 그리고 더 재밌게 되기 위해서 어떻게? 거는 게 커져요. 그렇죠? 이런 것들이죠. 결국은 의미와 재미 사이에서 우리가 결국은 선택하는 것이 재미라면 재미는 더 재밌기 위한 선택들을 해요. 그리고 그 더 재밌기 위한 선택들이 대개 유혹이라고 표현되는 것들이에요. 지금 우리가 회개의 시간을 갖는다 그러는데 결국 회개라는 것은 내가 잘못했습니다가 아니라 왜 어떤 방법으로 내게 유혹이 접근했는지를 바라보고 또 어떤 방법으로 내가 그것을 선택했는지 살피는 일들. 그게 근본적인 회개예요. 성당 주일미사 두 번 빠졌습니다. 거짓말 세 번 했어요. 마음으로부터 욕을 다섯 번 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안 할 거냐고. 성당 앞으로 한 번도 안 빠질 거예요? 거짓말 한 번도 안 하고 살 거냐고. 왜 성당을 빠졌는지, 왜 어떤 방법으로 유혹이 내게 왔는지, 아니 어쩔 수 없었던 게 아니라 아우 그날따라 귀찮더라고 그냥. 근데 또 뭐 이렇게 재밌는 드라마를 냈어? 이거 이거 그게 나한테 왔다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결국 재미를 선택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재미가 더 재밌는 걸 선택하기 위해서 이게 재밌나 이게 재밌나 바꾼 거예요. 또 거짓말을 세 번 했습니다. 거짓말 안 하고 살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어? 제일 처음 거짓말 했는데 상대방이 꼴랑 넘어갔어. 그리고 심지어 내가 잘못한 일도 감춰졌어.
어휴, 그, 그 내가 한 얘기가 아니라 그 옆집 그 김씨 할머니 있지? 김씨 할머니가 계속 그 얘기를 퍼뜨리고 다니더라고. 내가 들었어. 그러니까 그 김씨 할머니 나쁜 사람이네, 이거. 그러니까 그 같이, 같이 있으면 안 된다니까? 라고 해갖고 내가 싹 빠졌어. 근데 빠진 것에 보면 거짓말을 단순히 한번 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한 것을 감추기 위해서 시작한 거죠. 내가 잘못한 걸 감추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 결국은 내가 잘못한 것을 감추는 연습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유혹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어, 이게, 이게 언제 넘어갔대? 제가 다녀온 아프리카 지역들이에요. 지역들인데 그냥 어, 어떻게 저런 데서 살아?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서 저런 데서 살아? 그리고 심지어는 저런 곳이 아닌 곳에서도 지내. 그리고 스물 몇 명이 지나, 이 스물다섯 명, 서른다섯 명이 맥시멈인 우리 한국과는 달리 저렇게 다닥다닥 붙어갖고서는 뭐 미사를 하든 교리를 하든 또 학교에서 수업을 하든 뭐 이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할머니 같은 경우 지금 아우 손자 보는데 허리 빠지는 줄 알겠어 라는 얘기를 우리가 쉽게 하잖아요. 아유 내가 손자 보느라고 허리 내가 이제 그게 너무 힘들어 라고 하는데 쟤들은 지 동생이 저렇게 업고 다녀. 마치 우리가 옛날에 했던 것처럼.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음식들을 먹어. 네. 말도 안 되는 음식들을 먹어. 하여튼 저게 뭐, 이 옥수수 같은데 옥수수가 아닙니다. 아니야. 하여튼 그리고 저거 하나 그냥 죽으라고 끓이는 거야. 아침부터 끓여 그냥. 죽으라고 끓여. 오죽했으면 제가 저 안에 한번 들어가 봤어요. 얼굴 뽀삭 처리된 게 아니라, 네? 뭐래? 자, 저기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는 문제. 저들은 어떤 방법으로 의미를 찾을까라는 문제라. 우리는 지금 저걸 보면서 뭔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우리의 시선 자체가 재미에 있어요. 의미에 있지 않아요. 지금 저걸 보시고 아우 불쌍해 라고 생각했다면 선교지에 있는 모든 신부들이 불쌍할까? 그러면 우리보다 못 사는 모든 사람이 다 불쌍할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우리의 기준이 저걸 보시고 아이고 불쌍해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우리가 어느샌가 우리가 들어온 유혹줄 중에 하나가 기준이 재미가 된 거예요.